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기를 기뻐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말로 다 설명할 수 없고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을 만큼 크시고 좋으시고 귀하시고 위대하시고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그 주님을 오늘도 우리가 뜨겁게 사랑하며 주님을 따라가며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갈급한 심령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이 아침에 간절히 원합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성령님께서 감동하시고 감화하여 주시고 우리가 비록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온 우주 만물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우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그 주님을 생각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늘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모습이 나타나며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밤에도 눈이 오는데 우리의 모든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모든 차량 운행을 지켜 주시옵소서. 몸이 아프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께서 손을 얹어 주시고 고쳐주시고 낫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눈물로 씨를 뿌릴 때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93장입니다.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기쁨 오네, 근심 걱정 물러가고 기쁨 오네. 기도하게 하시며 희미한 것 물리쳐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의 이 세상은 아름답고 활기차게 다 변하네. 화평 중에 내 영혼 영광스러운 새 생명 다시 찾게 되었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어둠 슬픔 중한 짐이 다 사라져 우리들의 가는 길 밝히 비춰주시며 복을 받게 하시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그 광채가 찬란하게 우리 둘러 비치겠네. 세상 모두 이기고 천국 생활할 때도 주의 사랑 비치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1장입니다. 요한복음 11장 45절에서 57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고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이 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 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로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를 살려주신 다음에 일어난 일입니다. 나사로가 죽었고 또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고, 그래서 이 시체가 썩는 냄새가 이 나사로가 이 나사로의 시신이 들어있는 그 굴에서부터 이 썩은 냄새가 풍겨 나오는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셨습니다. 돌을 옮기라 하셨고 나사로를 부르니까 나사로가 온 몸에 이 수족을, 이 팔다리를 이 배, 그때 시신을 배로 감쌌는데 그 배로 똥똥 말린 채로 이 나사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나서 나사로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 여러분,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경험이 이게 뭐 보통 경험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 죽었다가 살아났는데 나사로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 우리가 잠깐 살펴봤지만 나사로 삼남매가 이 베다니에 살고 있었습니다. 베다니는 굉장히 이 가난한 마을입니다. 그런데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나서 그 가난한 마을에서 벗어났는가? 나중에 우리가 내일이죠. 12장에 가면 이 나사로가 또 나오지만 여전히 이 삼남매는 이 베다니에 살고 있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나가지고 유명해져가지고 자기가 죽었다가 살아난 경험, 뭐 내가 나흘 동안 죽어있지 않았습니까? 뭐 그때 내가 사실은 어디를 갔다 왔습니다. 이래가지고 막 사람들 사이에 유명해지고 돈을 벌어가지고 그 가난한 베다니에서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로마로 가고, 그런 일이 여러분 나사로에게도 일어나지 않았고 그 가정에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려주셨는데 그냥 나사로는 똑같이 여전히 베드로에 살고 있고 직업도 바뀐 게 없고 집도 바뀐 게 없고 세간살이 하나 바뀐 게 없고 평범한 일상으로 그대로 돌아왔습니다. 뭐하러 죽었다가 살아났습니까? 나사로가 여러분, 왜 죽었다가 살아났습니까? 아마 두 가지가 나사로에게 큰 변화가 있었을 것입니다. 정말 죽었다 살아난 사람에게 첫째, 확신이 있었을 것이고, 야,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구나. 그리고 아, 사람이 죽는 게 끝이 아니구나. 이 확신, 예수님에 대한 확신과 죽음 이후에 대한 부활에 대한 확신, 본인이 직접 경험했으니까 여러분, 이거는 뭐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확신. 온 세상 사람이 다 아니라 그래도 그 나사로만큼은 아니야, 나는 내가 죽었다가 살아났기 때문에 분명한 거야. 이 확신이 있었을 것이고, 두 번째는 죽었다가 살아났기 때문에 아마 이전과 똑같은 삶을 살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죽었다 살아난 사람은 그 앞으로 살게 되는 삶을 반드시 주님을 위해서 살게 되었을 겁니다. 이게 죽었다 살아난 사람의 변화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여러분 다 죽었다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나사로가 특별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 저의 이야기고 여러분들의 이야기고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나사로를 부르셨죠. 나사로야 나와라. 그 동굴 속에서, 그 동굴에 있으면 시체는 계속 썩어갈 뿐이고 시간이 지나면 다 흙으로 돌아갈 뿐인 그 동굴 속에서 나와라.
예수님이 우리 이름을 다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고 다 무덤 속에서 죽어가기만 하는 우리 모두를 이름 하나하나, 우리 목자 본문 읽을 때 예수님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부른다 그러셨습니다. 다 우리 이름을 부르셔서 우리를 다 무덤에서 불러내셨습니다. 예수님이 부르신다고 해서 갑자기 뭐 내 환경이 하나도 안 달라집니다. 우리 부모님 그대로이고, 우리 가정 그대로이고, 우리 자녀 그대로이고, 내 직장 그대로이고, 달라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부르셨을 때 나사로와 똑같이 확신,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고 빼앗을 수 없고 거짓에 넘어가지 않고 확신이 생기고, 내가 이제 무엇을 위해서 내가 왜 살아야 되는가, 그 확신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또 우리도 그 확신과 또 그 믿음으로 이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사람들이 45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정말 눈으로 평생 아무도 보지 못하는 장면을 보았으니까요. 어떻게 배로 수족을 똥똥 감은 시체가 걸어서 나옵니까? 근데 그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믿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보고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알렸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우리가 본문을 읽었죠. 야, 큰일 났다. 사람들이 예수님 다 믿어가지고 예수님이 정말 유대의 왕이 되면은 그럼 로마가 우리가 자기들을 안 따른다고 와서 우리를 다 멸망시키면은 우리 어떻게 되겠느냐. 로마의 심기를 건드리면 안 되는데 예수가 왕이 되면은 로마의 심기를 건드리면은 우리가 큰일 나니까 빨리 저 예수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그때 이제 이 가야바가 말하죠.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그는 모든 인류를 위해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그분 한 분이 죽어서 온 인류가 죄로부터 구원을 받고 생명을 얻는 것이 우리에게 더 유익하다. 그분은 그리스도이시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온 인류의 구주이십니다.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은 소망이 되십니다. 희망이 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 전하는 것이 어마어마한 분을 전하는 것이고, 우리가 믿는 분은 어마어마한 분을 우리가 믿는 것이고, 우리가 사랑하는 분도 우리가 어마어마한 분을 우리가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기회가 되실 때 예수님 담대하게 자신 있게 우리가 전하고 주님 사랑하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사로를 불러주신 것처럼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고 우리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시고 영원한 생명의 확신을 주시고 주님을 알게 하시고 이 세상을 새롭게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의 형상이 드러나고 우리가 주님의 증인이 되는 오늘 우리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또 우리 기도의 제목들, 또 우리 교회 기도가 필요하신 성도님들, 몸이 아프신 성도님들, 또 우리 대한민국, 또 LA 산불, 러시아, 우크라이나, 우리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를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